인스타그램을 지우고 250일간 디지털 디톡스를 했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는 마음이 SNS를 보면 커지는데 스스로가 너무 초라하고 아예 SNS 중독에 절여 있던 상태더라고요. 신랑이 한번 저한테 화를 낸 적이 있어요. 핸드폰 좀 그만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도파민 중독과 디지털 디톡스라는 주제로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들 좀 들어보셨나요? 요즘 도파민이란 단어도 되게 많이 나오고 SNS 중독, 핸드폰 중독, 스마트폰 중독 이런 말들도 예전부터 아주 많이 나왔죠. 여러분들은 스스로가 어느 정도로 이것에 집착하는지 좀 자유로우신지, 이게 정신의학계에서는 중독이라는 단어를 쓰기보다는 집착, 좀 과몰입 이런 단어로 주로 쓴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거는 좀 노력하면은 금세 극복할 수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정도의 형태이기 때문에 과몰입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중독보단. 최근에 나 혼자 산다에서 코쿤님이 디지털 디톡스를 하는 게 나왔어요. 플라스틱 통에다가 핸드폰을 집어넣고 시간을 맞춰놓으면 뭐 10시간이면 10시간, 11시간이면 11시간 이렇게 핸드폰을 못 여는 그런 요즘 이런 기계 같은 것들이 좀 되게 많이 팔린대요. 코쿠님이 보여주셔서 또 엄청 전파가 되기도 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예 핸드폰과 거리를 두는 디톡스를 하는 거죠. 이거 되게 재밌게 봤는데 여러분들도 보셨나요? 그래서 디지털 디톡스가 도대체 뭐냐라고 한다면, 디지털 디톡스는 디지털 기기의 사용을 중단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확립하고 휴식을 취하는 처방요법이래요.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디톡스, 우리가 독을 빼는 거, 독소 빼는 걸 디톡스라고 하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 한참 디톡스 유행이어가지고 물에다가 레몬수 같은 거를 막 하루에 막 몇 잔이더라? 한 10잔인가? 70잔인가 하여튼 마시면서 아무것도 안 먹고 독소 빼는 그런 거 저도 해본 적이 있는데, 그 디톡스라는 단어가 이제 디지털에도 접목돼서 처방요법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디지털 기기의 사용을 중단하는 것뿐만 아니라 결국 이것의 목적은 혼자만의 시간을 확립하는 것, 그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핸드폰을 멀리하고 핸드폰을 안 한다, 그러고서 불안에 덜덜 떤다, 이게 아니라 불안에 덜덜 떠는 것을 극복하고 나 자신과 나의 내면으로 집중할 수 있는 것, 진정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가, 그것이 진정한 디지털 디톡스의 의미가 아닐까 싶은데요. 도파민, 신경 전달 물질 중에 하나죠. 우리가 자연을 보면서 느끼는 행복이나 기쁨 뭐 이런 거를 세로토닌 이런 거라고 한다면, 마약, 담배, 뭐 술 이렇게 자극적인 거, 그리고 스마트폰, 쇼츠, 숏폼 이런 것들로부터 오는 게 좀 자극적인 것들로부터 얻는 쾌락, 이런 게 도파민인데요. 우리가 삶에 도파민이 필요할 때도 있죠. 도파민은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하거나 놀이동산 가서 신나게 놀 때, 놀이기구를 탈 때, 이럴 때도 도파민이 발생을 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는 삶에 활력이 되고 또 동기부여도 되고 하지만 요즘 우리가 도파민 장아찌라는 <laughs> 말을 쓰더라고. 도파민에 절여져서 사는 거예요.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고 주말 내내 핸드폰만 보다가 12시간이고 밥도 안 먹고 핸드폰만 보다가 넘어가는 세월들도 많잖아요. 아마 여러분들도 좀 겪어보셨을 것 같은데, 단순히 핸드폰을 오래 한다 이게 아니라 우리가 나 스스로 진정한 휴식 시간을 갖지 못하는 것, 이제 집에 왔으니까 좀 쉬자 하면서 핸드폰 보고서 뭔가를 계속 머릿속에 정보를 넣는 것, 이것 또한 진정한 휴식은 아니잖아요. 그런 것들로 벗어나서 진짜로 휴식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저도 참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자가진단을 가져왔어요. 지금 10가지의 문항이 나와 있어요. 이 10가지 중에서 몇 개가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1번, 매일 혹은 일주일에 7개 이상의 게시물을 올린다. 2번, SNS 알림이 뜨면 바로 확인한다. 3번, 사람들과 만난 자리에서도 SNS에 접속한다. 4번, 좋아요 또는 공감을 얻기 위해 거짓 일상을 연출해서 올린 적이 있다. 5번, 내가 올린 게시글에 사람들의 반응이 없으면 불안해진다. 공감되는 거네요. 6번, 친구들의 소식은 직접적인 대화보다 SNS를 통해 하는 것이 더욱 익숙하다. 요즘 SNS DM으로 대화를 좀 많이 하죠. 7번, SNS에 올라온 상대의 모습을 진짜라고 믿는다. 8번, SNS 상에 있는 정보를 별다른 여과 없이 사실이라고 받아들인다. 9번, SNS에 올라온 거짓 제품 리뷰를 보고 상품을 구매한 후 후회한 적이 있다. 오, 이거 뭔가 선택하신 분 있으신지 궁금하네요. 10번, 더욱 자극적인 컨텐츠를 원하게 된다. 자, 여러분들 몇 개가 나오셨나요? 제가 이미 결과를 <laughs> 같이 적어놓긴 했는데 전 이 항목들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2번에 SNS 알림이 뜨면 바로 확인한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SNS 알림이 뜨면 바로 확인하시나요? 저는 SNS 알림이 아예 안 떠요. 무음 모드로 알림을 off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아예 알림은 안 뜨는 상태입니다. 전 카카오톡도 무음이고 핸드폰 자체가 아예 무음 모드예요. 옛날에는 하도 연락이 안 돼서 신랑이 집에 회사 중간에 <laughs> 점심시간에 집에 찾아왔던 적도 있어요. 회사 근처에 살았었거든요. 첫 신혼집이. 근데 그때 제가 너무 우울하고 힘들 때여가지고 혹시 위험한 일이 생긴 건 아닌가, 신랑이 무슨 일 있는 줄 알고. 3번인데 사람들과 만난 자리에서도 SNS에 접속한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친구들 앞에 두고 핸드폰 좀 하시나요? 옛날에는 뭐 대화가 끊기거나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 진짜 편한 친구다, 만났을 때 거의 둘이 별 얘기 안 하고 가만히 같이 있는 친구들 있죠. 막 수다 떠는 게 아니라 그럴 때는 핸드폰 또 많이 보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뭐 그런 만남 자체가 많이 없어지기도 했고, 이제는 사람들과 만날 때 아예 SNS는 아예 안 하는 것 같아요. 핸드폰 자체를 터치하지 않아요. 뭐 끝나고 신랑을 만나기로 했다 해서 핸드폰으로 신랑이랑 잠깐 소통을 해야 되는 거 빼고는 사람들과 있을 때는 아예 SNS는 물론이고 핸드폰 자체를 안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핸드폰은 그냥 벨소리로 두거나, 제 건 다 무음이니까 전화가 왔을 때 알아차리기 위해서 벨소리를 켜놓거나 정도? 좋아요 또는 공감을 얻기 위해 거짓 일상을 연출해서 올린 적이 있다. 그런 사람이 있나 봐요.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 마음이 완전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고 그런 건 있어요. 여행을 갔다 왔는데 여행 가서 그 여행에 좀 집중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은 여행에 온전히 집중하고 끝나고 나서 그 여행 사진을 정리하면서 나중에 업로드하거나 그런 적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아주 미뤄져서 아예 올리지도 않고 <laughs> 그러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 좀 와닿았던 항목 있으신가요? 좀 재밌었던 항목? 이 항목들이 다 너무 재밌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7가지 이상 해당되면 SNS 중독이라고 하는데 우리 여러분들은 몇 개나 해당되시는지 궁금하고, 제가 이거 준비할 때 해봤는데 저는 한 개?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before and after가 있어요. 예전에 저를 해봤을 때는 거의 한 8개, 9개 이 정도 해당하는 것 같았어요. 거의 다 체크였고 지금은 디톡스 후에 변화돼서 좀 거의 체크가 없는 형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코쿤 얘기로 좀 돌아가면, 이 코쿤은 그 금욕 박스 <laughs> 거기다가 핸드폰을 넣어놓고 이제 몇 시간 설정을 해놓고 뭐 해야 되지? 엄청 심심해 하더라고요. 근데 그 금욕 박스 쓰신 분들이 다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진짜 심심하다. 원래는 하루가 시간이 너무 짧아서 할 일도 다 못하고 막 그랬는데 핸드폰이 없으니까 너무 심심해서 하루가 느리게 간다, 이런 얘기 다 공통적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코쿤은 뭘 할까 하다가 살던 동네? 본가? 거기 가가지고 어릴 때처럼 곤충 채집 틀에다가 곤충 잡아서 넣고 이런 좀 어렸을 때 했던 아날로그틱한 그런 일들을 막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저녁에는 아버지 만나서 아버지랑 대화하면서 시간 보내고 본가에서 그런 일상을 담았거든요. 근데 진짜 덩달아 그 자연 속에서 곤충 잡는 그 느낌. 어릴 때 핸드폰 없이 우리가 놀았는데 막 그때가 상상이 잘 안 되지 않아요? 저는 막 진짜 핸드폰 없을 때 학교 끝나고 자전거 타고 놀고 친구들이랑 숨바꼭질하고 놀고 벨튀라고 해서 벨 누르고 <laughs> 튀는 거 어릴 때 막 그런 거 하고, 그리고 롤러블레이드 타고 놀고 운동장 가서 뛰어놀고 막 그랬던 기억. 그리고 어느 순간 핸드폰 생기고 나서부터는 그 핸드폰이 없이는 뭐 했나 싶을 정도로, 그래서 이 코쿤의 일정이 되게 많이 공감이 되면서 엄청 화제가 됐던 것 같아요. 저도 SNS로 8개월 살기로 콘텐츠를 올린 적이 있어요. 인스타그램을 지우고 250일간, 그러니까 8개월 정도 되는 시간 동안 디지털 디톡스를 시도를 했었습니다. 하게 됐던 계기는 쉴 때도 그냥 누워서 핸드폰 보면서 그냥 쉬고, 그냥 인스타 쭉쭉 내리면서 쉬고, 유튜브 막 쇼츠 내리면서 쉬고, 잠깐 짧은 시간도 못 견딜 때, 잠깐 화장실 갈 때도 핸드폰 들고 갈 때, 친구랑 얘기하다가 잠깐 대화가 빌 때 핸드폰 열어서 그냥 그 남은 시간 때우고, 그 지루하거나 심심한 틈을 아예 짧게라도 견디지를 못하는 모습을 볼 때, 그럴 때 좀 결심을 하게 됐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가 되게 우울하고 그럴 때였는데 SNS를 보면 막 다들 막 그 사이에 막 뭔가 성취하고 사람들은 바쁘고 열심히 살고 그거에 대한 결과를 막 SNS에 기록하는 거에 대해서 막 스스로가 너무 초라하고 제자리 걸음하는 사람처럼 느껴지고 계속 비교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것은 나를 정말로 피로하게 하는 거다. 내가 SNS를 찾아서 들어가는 거죠. 이거 내가 선택해서 들어가는 일인데 그게 나를 되게 정신적으로 피폐하게 만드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무엇보다 저희 신랑이 한번 저한테 화를 낸 적이 있어요. 핸드폰 좀 그만해. 저는 그 전까지 아, 내가 뭔가 자제가 안 된다, 핸드폰 좀 마음이 뺏기고 있다, 요 정도는 알고 있었는데 신랑이 갑자기 화를 내니까, 화를 그렇게 자주 내는 사람이 아닌데 갑자기 화를 내니까 그때 처음 좀 경각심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내가 많이 하나? 우리 신랑이 화낼 정도로? 그래서 그때 좀 충격적이어서 그때 이제 아, 이거를 아예 그냥 지우거나 해야겠다 하고 한 신랑이 화내고 한 일주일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혼자 처음에는 혼자서 자제해 보려고 하다가 이게 혼자서 자제가 안 되는구나 그거 알고 아예 그냥 인스타를 삭제를 해버렸어요. 그때 완전히 삭제를 딱 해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때 당시 제가 제일 많이 썼던 게 인스타그램, SNS를 제일 많이 썼었고, 그런 비교하는 마음과 신랑과의 시간을 좀 지키기 위함으로 디지털 디톡스를 결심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제가 노력했던 것들은, 저는 그때 당시에 막 템플스테이 가면 핸드폰 반납하고 템플스테이 해야 되거든요. 막 거기는 프로그램들도 있고, 그리고 프로그램은 참여 안 해도 막 책 읽는 시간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거를 하면서 시간을 때우면서 그런 환경에 익숙해지려고 노력도 했었고, 그리고 저는 원래 아침에 일어나면 SNS 보는 게 거의 일상이었어요. 우리 다 그렇지 않나요? 약간 일어나자마자 SNS 보는 거? 저도 항상 그랬는데 핸드폰을 지우니까 볼 SNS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일어나서 제가 하는 모닝 루틴이 있거든요. 일어나서 음악 틀고 커피 내리고 환기시키고 스트레칭하고 그 다음에 책 읽고 이런 게 있어요. 아침에 SNS로 바로 나의 머리를, 나의 뇌를 점령하는 게 아니라 일어나자마자 엄청 맑은 상태일 때 뭐 차나 커피 마시면서 잠 깨고 그 다음에 책 같은 거 읽으면서 그리고 일기 쓰면서 내 뇌에 엄청 새로운 리프레시를 자극적이지 않은 걸로 채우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SNS 중독이라는 게 일어나자마자 그거를 보는 게 그 자극이 좀 되게 강한데, 예를 들어서 남들과 비교하는 마음이 SNS를 보면 커지는데 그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걸로 자극을 받으면 하루가 되게 불쾌하고 아침 출근길도 불쾌하고 약간 이렇잖아요. 근데 그 맑은 정신 상태일 때 책 같은 걸 읽으니까, 그리고 감정 배출 같은 일기 쓰니까 너무 좋았고, 책이 거의 핸드폰이 주는 자극만큼 엄청 자극적이게 와닿더라고요. 도파민을 느끼는 역치를 굉장히 낮췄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도파민이 아니라 정말 잔잔한 행복감의 세로토닌 같은 그런 행복감을 줘서 내 머리를 맑게 하고 정신을 맑게 하고 그런 거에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일어나서 걷기도, 산책 가서 만보 걷기 이런 것도 했었고요. 적응기에 되게 다양한 걸 했었거든요. 어떤 게 나한테 잘 맞을지 그런 것도 했었고 여러 가지 그런 노력들을 했습니다. 근데 제일 좋았던 건 그냥 핸드폰에서 SNS 지우는 게 진짜 효과적이었어요. 이걸 SNS를 아예 지우지 않고 뭔가를 노력한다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이게 진짜 악순환 되는 게 뭐냐면 퇴근하고 나서 어쨌든 일을 끝내고 나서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면서 내 자신에게 집중을 하는 시간이 하루에 최소한 얼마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사실 되게 바쁘셔서 다들 일하고 또 여러 가지 활동들 하느라 바쁘셔서 매일매일 시간을 갖지 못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일정 시간이 필요해요. 최소한 5분에서 10분이라도, 그리고 많게는 한두 시간까지 저를 좀 정비하고 제 마음을 좀 다스리는 시간이 필요한데 이 시간에 SNS를 해버리면 나의 중심을 아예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지더라고요. 그 시간이 비어 있어야 그 시간에 책을 보든 일기를 쓰든 뭐 좋은 강의를 듣든 하는데 나를 채우는 시간이 없이 귀찮으니까 그냥 가장 편하게 시간을 때울 수 있는 SNS를 해버리니까 나를 정비할 수 있는 시간이 없고, 그래서 그 다음날 하루가 더 버거워지고 나를 정비하고 그 다음날 시작하면 깨끗하고 상쾌한데 그 시간이 없으니까 계속 그 다음날도 피곤하고 나 스스로를 돌보지 못했으니까 예민해지고 남들한테도 예민해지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나를 보호하는 자기 보호도 안 되고 이런 것들이 계속 악순환으로 굴러가면서 인생이 점차 망가지는 느낌? 그런 것들이 무의식 속으로 되게 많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 디지털 디톡스를 아예 하니까 일단 시간 확보가 되니까 그 시간에 나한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에 투자할 수 있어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디지털 디톡스 했을 때 before and after, 우리 아까 자가진단 했잖아요. 저는 뭐 7개 이상, 8, 9개 정도가 해당할 정도로 거의 다 아예 SNS 중독에 절여 있던 상태더라고요. 그 정도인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자가진단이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어느 정도로 절여 있는지를, 어느 정도로 도파민 장아찌가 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 제가 가장 많이 달라진 점은 첫 번째로는 자제력이 좋아졌어요. 이거를 그냥 안 지우고 한 거랑 완전 지우고 진짜 8개월 동안 아예 안 해본 뒤에 SNS를 하는 거랑 되게 다른데, 지웠다가 오면, 그것도 전 8개월을 지웠잖아요. SNS를 할 때 그것들이 굉장히 자극적이라는 걸 인지하게 되고 거기서 딱 끊게 돼요. 내가 그냥 오늘은 좀 SNS 좀 보자, 좀 릴스 좀 보자 하고 마음 먹고 진짜 1시간이고 이렇게 보는 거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내가 해야 될 일이 쌓여있고 이걸 하지 않아야 되는데 그걸 보고 있는 게 중독이란 말이에요. 자제를 해야 할 때 못하는 거. 근데 그런 자제력이 완전 생겼습니다. 저는 이제 목적성 있는 서칭 아니면 SNS를 잘 안 보는 편이에요. 유튜브도 목적성을 가지고 좀 보고 예전처럼 릴스를 하루 종일 본다던가 이런 거는 거의 줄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 특히 나와 함께 하고 있는 사람한테 집중하는 시간이 가장 우선순위로 올라왔어요. 우선순위가 바로 잡혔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신랑과 같이 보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예전에는 신랑이랑 있을 때 핸드폰도 많이 보고 그랬거든요. 옆에서 뭐 TV 보고 있으면 저는 핸드폰 보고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았는데 이제는 둘이서 무언가를 하는 데에 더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같이 대화를 한다던가 같이 산책을 한다던가 이렇게 계절마다 때때 되면 벚꽃도 보러 가고 가을엔 단풍도 보러 가고 이런 둘만의 시간 자체에 엄청 의미를 두고 그거를 가장 우선순위로 두는 삶? 근데 그거에 대한 만족도가 너무 좋더라고요. 왜냐면 둘 사이의 관계가 너무 많이 좋아지고 돈독해지고 더 많이 가까워져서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들 간의 관계에서도 불필요하게 친구들한테 소모되는 그런 에너지들이 많았거든요. SNS를 하면은 하나도 안 친한 친구들한테 댓글을 달고 있는 저를 발견했어요. 하나도 안 친한데 되게 반가운 마음에 댓글도 달고 하다 보면 사실상 내가 챙겨야 된 내 소중한 친구들 더 많은 시간을 쏟고 오프라인적인 그런 소통이 더 필요한 친구들이 더 많은데 정말 하나도 안 친한 사람들의 일상까지 너무 관심을 갖게 되니까 에너지 소모가 은근 무의식적으로 진짜 많이 됐거든요. 근데 그런 불필요한 관계에 소모되는 시간이 확 줄고 내가 진짜 챙겨야 되는 관계, 나한테 진짜 소중한 사람들한테 더 시간을 쓰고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더 이야기 나누고 이런 것들이 좀 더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SNS 안 할 때 약간 유행에 뒤처지는 느낌? 그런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을 만났을 때 유행하는 릴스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밈들 많잖아요. 또 유행하는 뭐 영화, 요즘 잘 되는 영화, 짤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 처음에는 잘 못 알아들을 때가 있죠. 그래서 좀 그럴 때 뒤처지고 있는 느낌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디지털 디톡스를 하는 기간만큼은 그런 느낌이 좀 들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뒤처졌을 때 받는 그런 뭔가 뒤처지는 느낌과 내가 SNS를 했을 때 거기에 얽매여서 받는 그런 부담감, 비교심, 그리고 초라하게 느끼는 기분, 되게 불쾌한 기분, 거기에 소모된 에너지 이런 것들을 비교했을 때 디지털 디톡스를 안 했을 때 얻는 이런 감정들의 소모가 없어지니까 그걸로 인해서 찾아오는 마음의 안정감이나 평화 이런 것들의 이점이 훨씬 커서 이 뒤처지는 느낌이 요만큼이라면 이것에 대한 이점은 이만큼이기 때문에 약간 아 그래 이건 좀 아쉽기는 하다. 친구들 소식도 못 듣고 친구들이 내 소식도 못 듣고 하니까 약간 뭔가 사회망에서 살짝 멀어지는 느낌, 온라인 상에서 살짝 멀어지는 느낌? 그런 게 있는데 이 이점보다 이 이점이 훨씬 크니까 그게 크게 불편하게 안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SNS를 아예 평생 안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저는 그 자제력을 갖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만 조금 버티면 제 생각에는 한 3개월 정도만 해도 되지 않을까. 1개월은 좀 짧을 것 같고 최소한 3개월 정도 했을 때 그 자제력을 갖고 나면은 다시 SNS를 시작했을 때 내가 좀 절제하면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다시 보완이 되면서 또 이점도 가져갈 수 있는, 잠깐 동안만 좀 불편함을 이겨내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디지털 디톡스를 하면서 좀 적당히 다시 천천히 삶으로 복귀하면서 적당히 유행도 챙기고 내 중심도 잘 챙기고 SNS를 안 하니까 거기서부터 내가 빼앗겼던 남에 대한 관심을 나로 돌려서 내 삶에 갖게 되는 중심들, 편안함, 안정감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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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내용 괜찮으셨다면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를 하면서 저도 요즘 조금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즘 다시 좀 리마인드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되게 좋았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